안녕하세요, 티니스입니다. 오늘은 스프리건 레퀴엠 맥시멈 가루다를 할 겁니다. 스프리건 레퀴엠은 엄청 세고 맥시멈 가루다는 버스트가 잘 납니다. 일단 배치부 가자. 3, 2, 1, go! 아! 이게 뭐죠? 방어 모드입니다. 3, 2, 1, go. 개조배를 보이시죠, 여기? 아!
한번 먹어봐.
너 흔들어?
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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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조. 공격, 공격.
디펜스 스프리건 레퀴엠 3점 내기로 하죠. 그냥 5회전 디펜스를 하겠습니다. 가루다가 조금 더 유리하게. 근데 이건 너무 약해요. 버스트가 잘 나. 3, 2, 1, go. 아! 뭐냐 이거? 여러분, 방어 모드인데 왜 이렇게 빠르죠?
그러니.
아, 출연했어요. 아,
공격 계속하네요.
버스트 날 것 같은데 가루다도. 가루다! 이렇게 버스트가 날 때도 많았죠, 맥시멈 가루다. 일단 오늘은 일단 스프리건 레퀴엠이겠습니다. 개조배는 빅토리 발키리, 세븐 스파이럴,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볼텍스 디스크로이, 젠 엑스칼리버, 폴리시 베리어블, 그리고 오벨리스크 오딘, 헤비 익스트림, 로스트 롱기누스, 식스 아이언. 첫 번째는 빅토리 발키리입니다. 3, 2, 1, go 시작! 뭐야?
죄송합니다.
3, 2, 1, go. 뭐야 이거? 여러분 뭐죠 이거? 3, 2, 1, go. 카메라맨이 여행 간다. 짜잔. 짜잔. 빅토리 발키리. 오늘 내가 왜 들고 있는데? 과연 과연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스프리건 레퀴엠. 짜잔. 과연 과연 과연. 우와, 울트라 슈퍼 사이언 1대0으로 앞선다. 3, 2, 1, go. 우와, 강력한 울트라 전부. 에이, 도망가, 자. 제 유튜브에서 나옵니다. 아, 가라! 나이트메어 롱기누스를 버스트 시킨 스프리건 레퀴엠. 다음 화에서 계속 다른
그래서.
사진 찍은 거 아니죠?